네, 그럼 저희 레이아웃 오 번 이 left 이쪽 만들 건데 어떻게 생겼나 먼저 봐야겠죠? 얘네들 이렇게 생겼는데 저희 이렇게 최신 기사 있는 부분 이렇게 나눠 놨습니다. 오른 왼쪽과 오른쪽을 이렇게 나눠 놨죠. 그럼 이제 얘네들 하나씩 할 건데 저 이거 색깔 잠깐만 빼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럼 저 이거 어떻게 나눌 거냐면 사실 여기 얘가 이미지가 이렇게 있는 상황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얘가 지금 잘린 거죠. 그래서 이미지를 이렇게 나눌 겁니다. 그래서 위에 부분 하나, 밑에 부분 하나 이렇게 나눌 건데 나눌 건데 이 최신 기사도 이렇게 나눌 겁니다. 박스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나눠놓고 얘 최신 기사 하나 만들고 위에서 밑으로 떨어져라 이렇게 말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예, 이만큼 또 이만큼 또 나눠서 박스 만들어 놓고 그 다음 다시 또 안에 있는 내용도 또 채울 거예요. 그래서 그 전에 이 최신 기사 이렇게 맞춰 놓을 거니까 이만큼 사이즈를 알아야겠죠. 그래서 일단 이 사이즈 너비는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너비 백 퍼센트라고 줄 거기 때문에 우리가 너비를 알 필요는 없고요. 그 위에 높이만 알면 되겠죠. 그래서 높이만 먼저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높이를 재면 컨트롤 시프트 C가 캡처죠. 그 다음에 확인을 해봤더니 height가 삼십일 픽셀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좀 가감을 해서 삼십 픽셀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CodePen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CodePen으로 돌아와서 여기 left에다가 만들어야 되는 애죠. left 안에 들어가는 타이틀이다 보니까 얘, 얘 left 안에 타이틀이 들어가는 거니까 left에다가 이쪽 안에다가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이쪽 사이를 이렇게 벌려 주셔야 돼요. 이렇게 사이 벌려놓고 여기 아, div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어, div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 이름은 저희가 텍스트 박스라고 하겠습니다. 여기다 텍스트, 아니 타이틀, 타이틀 박스라고 이름 짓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틀 박스 이름 지어놓고 여기 텍스트들은 조금 나중에 써주고요. 박스 먼저 위치 잡아주도록 할게요. 그럼 이 타이틀 박스 만들러 가면 되겠죠? 여기 섹션 left 안에 있는 타이틀 박스니까 쭉 내려가 보면 여기 섹션 left가 여기 있네요. 얘 사이에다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섹션 left 안에 타이틀 박스라는 클래스를 가진 친구한테 높이값 먼저 줄게요. 높이값 아까 삼십 픽셀이었죠? 높이 삼십 픽셀. 너비 값은 몇일까요? 백 퍼센트라고 줄 겁니다. 너비 width 백 퍼센트 이렇게 넣어주시고 백그라운드 컬러 넣어서 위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그라운드 컬러 원하시는 색깔 저는 핑크로 하게요.
핑크라고 넣어주시면 여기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쭉 한 줄 나와 있죠. 그리고 이 한 줄 너무 붙어 있어요. 위에 딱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 밑으로 떨어뜨려 줄 건데 얼마나 떨어뜨려야 되는지 이것도 치수를 재주시면 됩니다. 이만큼이네요. 치수 재고 컨트롤 N, 높이를 봤더니 오십오 픽셀 떨어뜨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십오 픽셀 떨어뜨려 줄게요. 여기 다시 돌아와서 섹션 left의 타이틀 박스한테 와서 얘한테 떨어뜨려 주면 될 것 같아서 한번 줘볼게요. margin top 오십오 픽셀 주시면 떨어지네요. 잘 떨어지는 거 확인했고 이제 또 확인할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얘도 이만큼 떨어져 있죠. 이만큼 떨어져 있는데 저는 이거를 이 더보기를 만들어서 떨어뜨리지 않고 이만큼의 여백을 미리 넣어 놓을 겁니다. 어떻게 넣어 놓을 거냐면 여기 잘 보시면 얘네들 전부 다 똑같은 얘네들 전부 다 똑같은 너비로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여기 잘 보시면 여기도 다 똑같죠? 사이즈가. 우연치 않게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설계를 그렇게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거 이렇게 미리 떨어뜨려 놓고 가겠습니다. 어떻게 떨어뜨릴 거냐면 안쪽에다가 여백을 줄 거예요. 전체 큰 박스가 있는데 그쪽 안쪽에다 여백을 미리 주면 얘네들이 뭐 저희가 따로 작업할 필요 없이 사이즈가 딱 맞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 사이즈를 잴 거고요. 사이즈가 아마 사십 픽셀일 거예요. 컨트롤 C, 컨트롤 N 눌러보면 사십 픽셀이네요. 그래서 너비 사십 픽셀 줘서 안쪽에다 여백 줄 겁니다. 어디다 준다고 했냐면 얘 left 회색 박스 안쪽에다가 미리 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padding left를 사십 픽셀 주시고요. 사십 픽셀 주면 박스가 커지기 때문에 옆에 있던 라이트가 밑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아, padding left 아니라 padding right죠. 죄송합니다. padding right 사십 픽셀이고 옆으로 떨어지니까 떨어지지 말라고 box sizing border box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주시면 박스 커지지 않고 안쪽에 여백 들어가면서 여기 떨어지기까지 했죠. 너비가 백 퍼센트 들어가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타이틀이 완성이 돼요. 네, 이제 타이틀 박스는 만들어 놨으니까 이 타이틀 박스 안에 텍스트들이 두 개가 써 있었잖아요. 더보기랑 뭐 여기 최신기사라고 글씨가 써있던 거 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타이틀 박스 안에 텍스트가 있는 거니까 여기다가 써주시면 되겠죠. 이제 여기다가 저희 에이치 쓰리 태그로 일단 그냥 쓰겠습니다. 여기다가 최신 기사 하나랑 하나랑 P 태그로 하나 쓰겠습니다. P 태그로 여기다가는 뭐라고 쓰죠? 뭐, 뭐, 이름이 까먹었어요. 더보기 더보기라고 해놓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 사이즈랑 이런 거는 이따가 맞춰볼 수 있으니까 확인만 먼저 해볼게요. 더보기에 이렇게 테두리도 있고 이렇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만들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최신 기사는 글씨 크기만 키워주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얘네들 딱딱 옆으로 한 줄로 가로 정렬이 되어 있으니까 가로 정렬까지 해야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여기 와서 가로 정렬도 해주고 사이즈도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최신 기사 먼저 사이즈 글씨 크기 먼저 맞춰주도록 할게요. 그럼 타이틀 박스 안에 있는 에이치 삼 태그야 라고 부르면 얘를 바꿔줄 수가 있겠죠. 얘한테 폰트 사이즈를 저는 높이랑 똑같은 삼십 픽셀로 주겠습니다. 그러면 어, 좀 더 커지네요. 그러면은 이게 삼십 픽셀이면 안 되고 이십팔 픽셀 좀씩 줄여서 딱 맞춰주도록 할게요. 저는 이십육 픽셀 줬더니 조금 더 맞춰줄게요. 이십육, 이십사 픽셀? 네, 이렇게 했더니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서 저는 이십사 픽셀로 주고 에이치 삼 태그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더보기 만들어 줄 건데 p 태그한테 가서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p 태그 그냥 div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얘네들 쭉 만들어 줄게요. 에이치 삼 태그가 아니라 에이치 삼 태그가 아니라 p 태그로 불러주신 다음에 얘 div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한테 일단은 어, border부터 줄게요. border 일 픽셀 solid black 이렇게 주면 여기 테두리가 이렇게 생길 거고요. 테두리가 생겼어. 그 다음에 얘한테 또 줘야 되는 거 사이즈 너비 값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너비 값 뭐, 음, 오십 픽셀 넣어줬더니 조금 모자란 것 같네요. 좀 더 줄게요. 육십 픽셀. 어, 육십 픽셀 정도 줬더니 알맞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글씨도 중앙으로 오라고 하겠습니다. text align center 줬더니 글씨도 중앙으로 왔고, 그 다음에 또 테두리도 둥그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border radius 음, 육십 픽셀이니까 뭐 이 십 픽셀 정도 주면 동그랗게 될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글씨랑 선이랑 너무 붙어 있어서 붙어있지 말라고 패딩 값 주겠습니다. 패딩 삼 픽셀 넣어보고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으니까 이제 이거를 양 옆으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저희가 border 그냥 줬을 때 확인하셨잖아요. 한 줄 전체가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럴 때 옆으로 오게 어떻게 한다? float left를 준다. 그래서 에이치 삼 태그랑 p 태그한테 저희 라이브러리 만들어 놓은 거 있죠? 셀이랑 cell right. 얘 더보기는 오른쪽으로 가야 되고 최신 기사는 왼쪽에 있어야 되는 애니까 얘네들한테 클래스를 주면 되겠죠. 클래스는 셀이라는 클래스 넣어주시고요. p 태그한테는 셀 오른쪽으로 가라, cell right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잘 가 있죠. 잘 가 있는 거 확인하셨으면 셀 줬으면 부모한테 뭐 줘야 된다? 로우라는 클래스 꼭 넣어줘야 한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저희 최신 기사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타이틀 한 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네, 이제 그러면 최신 기사 타이틀 부분 만들었으니까 밑에 컨텐츠들 만들어야겠죠. 컨텐츠들 확인해 봤더니, 자, 저번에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얘네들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 생긴 게 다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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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의 컨텐츠들이 똑같이 생겨서 그냥 하나 만들어 놓고 이미지 바꾸고 텍스트만 바꾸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 하나만 먼저 자리만 먼저 잡아 놓고 자리 잡은 다음에 걔도 이제 디테일하게 한 번 더 맞춰 본 다 보고 그 다음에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서 애들 위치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얘 나눠줄게요. 얘 어떻게 생겼는지 사이즈를 먼저 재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쭉 나눌 거고요. 이렇게 하나 나눌 거고, 그럼 이제 이만큼을 나누겠다는 소리죠. 이만큼 이만큼 박스를 하나 여기다가 위치를 시켜 놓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이미지도 만들고 텍스트도 만들어서 넣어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사이즈 먼저 재줄게요. 너비값 필요 없죠. 너비값 왜? 위에 거랑 똑같이 백 퍼센트로 만들 거기 때문에 너비값은 지금 안 넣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안 넣어주는 게 아니라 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또 여기만큼 확인해서 높이값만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N 눌러서 보면 높이가 이백구십사인데 저희 조금 가감해서 이백구십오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백구십오 높이를 만들어 주면 되겠죠. 이쪽으로 와서 이제 섹션 left에 타이틀 박스가 있고요. 그 밑에는 그럼 섹션 left의 타이틀 박스 밑에는 div로 이제 여기다가는 컨텐츠 content 박스라고 해서 하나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이 컨텐츠 박스를 여러 개 늘려줄 거예요. 그래서 이 컨텐츠 박스 먼저 위치를 잡아주도록 할게요. 이쪽 내려오셔서 컨텐츠 박스 불러주시는데 left 밑에 있는 컨텐츠 박스야 라고 불러주면 더 구체적으로 불러주는 거겠죠. 이 컨텐츠 박스야, 너는 너비 값은 일단 몇이었냐면 width 값이 백 퍼센트라고 할 겁니다. 너 부모랑 크기가 똑같아라 라고 할 거니까 백 퍼센트. 그리고 height 값, 높이 값도 있죠. height 값 몇이었죠?
이백구십오 픽셀이네요. 이백구십오 픽셀. Background color 여러분들 원하시는 색깔, 저는 샵 디디디 위에 있으니까 뭐 light blue 뭐 이런 걸로 하겠습니다. 아무거나 할게요. Light steel blue라는 애가 있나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색깔 넣어놨고요. 그리고 얘 위에 있는 분홍색 타이틀이랑 너무 많이 붙어있죠. 그래서 붙어있는 것도 여백을 사이즈 재서 사이즈 쟀더니 컨트롤 shift C, 컨트롤 N, 삼십 픽셀이네요. 너 위에서 삼십 픽셀 떨어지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margin top 삼십 픽셀 넣어주시면 컨텐츠가 들어갈 수 있는 영역을 잡아 놓았습니다. 일단 여기서 잠깐 끊었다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